테리야, 오늘 어디 왔어? 어? <laughs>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물놀이 가는 날이야, 그치? 빨리 올라가서 시원하게 물놀이 하자. 여기로 올라가면 돼. 자, 갑시다. 테리야, 여기는 튜브도 할 수 있고 구명조끼도 하고 파도풀도 있고 유수풀도 있는 곳이야. <laughs> 자, 테리 마이멜로디 수영복이랑 티니핑 구명조끼랑 티니핑 튜브를 들고 어디 가시나요? 어? <laughs> 이제 올라가서 신나게 놀아볼게요. 가자, 테리 앞에 파도풀. 가자. 앞으로 가, 이쪽이야. 오, 파도풀로 가자. 와, 시원하다. 야, 와, 사람 진짜 없다. 7월 1일. 7월 1일 <laughs> 날 학교 우리 테리 체험학습 내고 놀러 왔는데 사람이 없네요. 우와, 너무 좋다. 오, 테리 엄마 좀 봐봐. <laughs> 다리 안 닿아? <laughs> 잘 노네. 오, 와, 테리야, 파도가 덩실덩실. 오, 다리가 안 닿아요. 살려주세요. <laughs> 테리 다리가 안 닿아요. 엄마 손 잡으세요. 우와, 파도가 엄청 쳐요. 오, 여기 파도풀 너무 재밌다. 그치, 테리야? 파도가 <laughs> 너무 재밌어. 오, 오, 네, 흔들리니까 너무 재밌다, 테리야. 오, 파도 이거 봐. 오, 오. 테리야, 여기는 어린이들이 노는 낮은 곳이야. 여기서 한번 들어가 볼까? 튜브 없이? 여기는 우리 테리한테 엄청 낮은데? 어? <laughs> 테리야, 엄마 얼굴 좀 보여주고 점프 점프 해봐. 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테리야, 저기 저렇게. 오, 물을 떨어지는데 한 대 맞을까? 우리 테리는 싫어한답니다. 미끄럼틀도 싫어하고 오로지 유수풀과 파도풀을 좋아합니다. <laughs> 엄마랑 할머니랑 똑같아요. <laughs> 엄마도 미끄럼틀 안 좋아하고. 아, 잘 노네. 여기 물은 여기 물도 따세요. 오, 테리야, 요거 미끄럼틀 요거 정도는 탈 수 있잖아. 자, 우리 테리. 자, 이 정도는 탑니다. 아유! <laughs> 테리야, 엄마 등이 너무 가려워. 아, 살려줘. 보글보글 이거 싫다고.
테리! 엄마 살려줘! 야, 야외로 올라왔어, 테리야. 기억나? 우리 여기서 엄청 잘 놀았는데. 튜브 안 갖고, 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얼른 물에 들어가야 돼. 오, 빨리 들어가서 놀자고. 야, 와, 테리! <laughs> 역시 더운 날 야외에서. 오, 테리야, 우리 테리야, 여기 미끄럼틀 재밌을 것 같은데 안 탈 거야? 어? 한번 타보자. 싫다고 합니다. 파도풀 점프! 오, 우리 테리가 파도풀 점프에 맛을 들려가지고 지금 파도풀 점프! 오, 점프! 오, 잘한다. 오, 와! <laughs> 타이밍을 못 맞추면은 물을 먹습니다. 타이밍을 잘 맞추세요. 와! 오! 테리야, 파도풀 좋아? 어? 파도에 둥둥. 오, 우리 폐장 시간까지 있을 것 같은 테리.
거야.
테리야, 워터파크 좋아해? 테리는 수영은 배우고 싶지 않아? 어? 그럼 워터파크가 좋아? 언제 또 올 거야?
뭐라고?
언제 또 올 거야?
2년 뒤에는 내일 올 거야.
어? 내일? <laughs> 내일 또 올 거야?
어.
그 정도로 재밌어? 여름에 자주 오자 그러면. 테리야, 오늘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또 재밌는 곳으로 또 놀러 가자. 자, 안녕.
안녕.
아, 물 먹었다. <laughs> 우리 테리랑 워터파크 갔다가 여기 가차샵이 있어서 들렸는데 여기 무인 가차샵이래요. 헉, 우리 테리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한두 개 뽑아가려고. 근데 여기 보면 와, 이렇게 귀여운 미니 뽑기 기계도 있고 헉, 마음에 드는 게 있어. 이렇게 마이 멜로디, 우리 테리 마이 멜로디 좋아하죠?
이거 마음에 들어.
천천히 봐봐요. 여기 보면은 여기 이런 것도 있고요. 헉, 오, 여기도 많이 있네. 근데 얘는 다 나갔다. 얘는 보니까 없어요. 빈 것들도 많습니다 지금. 헉, 우와, 엄청 많아. 테리야, 이런 게 더 귀여운데?
되게 일단 두 개 있어.
두 개가 있어? 갖고 싶은 게? 뭐? 아까 아, 요거?
이거랑
<laughs> 아까 그거? 이쪽에도 있고. 오.
요것도 너무 귀엽긴 하죠? 요것도 <laughs> 귀엽긴 합니다. 여기 보면 전용 코인을 바꿀 수 있는 거래요. 토큰으로. 3개래, 3개. 1코인이 1,000원이래, 테리야. 저건 3,000원이고. 테리, 이거 뭔데? 도장 아니고 그냥 키링 같은데? 자, 이렇게 돈을 넣으면은 전용 코인이 나온대, 테리야. 그 코인으로 놀 거야. 오, 잡고. 1,000원 누르고, 자, 11,000원. 우리 테리가 6코인짜리하고 5코인짜리를 하기로 했어. 한 번에 같이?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전용 코인으로만 뽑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테리가 요거 요 중에 여기에 3개, 옆에 3개 넣는 거야. 총 6코인이면 6,000원인 거야. 오! 테리의 one pick은 마이 멜로디고 세컨는 폼폼이라고 합니다. 돌려 벌써? 오, 오, 제발, 제발. 아! <laughs> 캐로피지. <laughs> 아, 하필 우리 테리가 제일 싫어하는 캐로피. 괜찮아. 자, 여기는 5코인 5,000원이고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2개 넣고 옆에 3개. 3개. 옆에는 3이라고 써있지, 여기에. 자, 돌려주세요. 요거는 뭔지 궁금합니다. 제가 일본어를 몰라서. 어? 뭘까? 얘는 열어볼까?
얘가 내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애인데.
그러니까 우리 테리가 좋아하는 것처럼 귀여운 거.
마음에 드는 애가.
우리 테리가 아까 그 캐로피 뽑은 게 좀 아쉬워가지고 그 뒤에 게 약간 분홍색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쿠로미 같아.
아니야, 뭐 괜찮지.
자, 테리가 재도전. 마이 멜로디 아니면 쿠로미 같긴 한데 제발 마이 멜로디가 나오길. 뭐가 떨어졌는데? 어? 폼폼이네? 어? 오히려 폼폼이 나왔네? 우와!
그다음은 뭔 것 같아?
그 다음 뭔지 모르겠어. 어떻게 떨어진지 못 봤어, 엄마가. 헉, 폼폼이 나왔어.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마지막 한 번만 더 하면 안 될까?
오! <laughs>
진짜 마지막 한 번.
테리야, 응? 마이 멜로디가 안 나와서 아쉬워? 또 뽑고 싶었지만 엄마가 봤는데 그 밑에는 마이 멜로디가 없고 이제 쿠로미하고 다른 것들밖에 안 나올 것 같아서 나중에 또 물놀이 오면 기회 되면 한 번 더 가보자.
그럼 마이 멜로디가 없어져 있으면?
채워져 있겠지. 알겠지? 그러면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와요. <laughs> 테리 삐졌답니다.